찍혔네. 책상에다 풀까? 책상에다 풀어, 여기다가. 자연수가, 요게, 자연수 xy가 요게 힌트야. 근데 사람들은 이런 거 신경 안 쓰잖아.
네.
그러니까 너 지금 필기에 보면, 문제 풀이에 보면 여기에 밑줄을 그었다든지 이런 흔적이 부족해. 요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 두 번째, 여기가 2가 되게 만들어야 이중근호는 풀리지. <clears throat> 그래서 2가 남으면 6이 들어가잖아.
네.
그럼 36xy가 되는 건데, 36xy가 되는 건데, 여기가 4x, 4, 9x, 4y로 나가면 되지. 이거는 9x 곱하기 4y의 곱이지.
네.
얘는 9x 곱하기 4y의 합이고. 누가 큰지는 몰라. 하지만 루트 9x 더하기 루트 4y가 13 루트 9x 마이너스 루트 4y가 5 이렇게 될 거야. 근데 x가 아니야.
네.
여기가 x가 아니야. 루트가 있어야 돼.
네.
그리고 누가 더 큰지도 사실은 몰라.
네.
알아야 되는데 원래. 그래서 이게 3루트 x 더하기 2루트 y. 여기서 루트가 빠진 거가 제일 크네.
네.
그럼 이제 답이 그래서 다 바뀌었구나. 13, 3루트 x 마이너스 2루트 y는 5. 이렇게 한 다음에 더합시다. 6루트 x는 책상에다 푸네. 18. 그래서 6, 38에서 루트 x가 3 나왔지? 이때 x가 그래서 9가 나와야 되는데 너가 3이 나온 거야. 나머지 계산은 잘했어. 뭐만 주의하면 돼?
루트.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갔다 이거지. 그러니까 정리를 할게요. 루트 이중근호에서 여기가 2자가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는 두 개의 합, 여기는 두 개 곱 이렇게 있단 말이야.
네.
그러면 루트가 꼭 붙어야 돼. 루트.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이 AB가 너가 이제 착각을 한 게 어떻게 되냐면 너는 A 플러스 마이너스 B로 착각을 한 거야.
네.
루트가 반드시 이게 제목이 이중근호라서
네. 근호가
근호가 두 개 있는 거잖아.
네.
하나로 바뀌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거야. 넌 너무 thank you지, 이 정도까지 돼버리면. 알겠지? 그 정도까지는 안 가. 하나만. 그래서 너가 이제 필요한 부분. 꽤 은근히 헷갈리게 만들어놨어.
네.
왜냐면 숫자 쉬운 거 그런 건 중학교 문제고 이건 고등학교 문제니까. 알았지?
네.
할 수 있겠지 그러면? 그래서 또 제곱을 해야 돼, x에다가. 마지막에 이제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또 구해야 달라고 했으니까 x가 루트 x가 3이면 여기가 3 나와서 3, 3은 9. 그럼 얘가 4가 되려면 얘가 1 나오면 돼. 아, 2 나오면 되지. 그러면 루트 y는 2, y는 4가 나오는데 그것의 또 제곱이기 때문에 81 플러스 16이 되는 거야. 그래서 97이 답이지. 이렇게.